천오백구십이 년 진주성 전투, 화염과 무수한 연기를 뚫고 등장한 비거. 그로부터 사백여 년 뒤 대한민국은 우리 기술로 우주로 향했다. 항공, 우주 부문 기술은 끊임없이 진보해왔다. 그리고 여기 새로운 역사를 우리는 열정으로 써내려가고 있다. ANH Structure. 우리는 매년 새로운 기록과 결과들로 우리를 말해왔다. 해를 거듭할수록 더 많은 기록, 기술 인증과 수상을 해왔고, 우리의 빈틈없는 발자취는 노력과 열정 그 자체로 증명해왔으며 여전히 우리의 역사는 열정으로 쓰여지고 있다. 민수항공 부문의 다양한 주요 구조물에 대한 개발은 물론 미래 모빌리티 기체까지 우리의 손길이 묻어나고 있다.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켜낼 방산용 기체들의 개발과 무인기 제조까지 우리의 노력으로 함께해왔다. 우린 우리의 기술로 탄소섬유 복합재 추진제 탱크의 개발을 함께 쏘아올렸으며 위성 관련 사업을 통해 하늘을 넘어 우주로 나아가고 있다. 다양한 민수항공기 캐빈 인테리어 부품들에 대하여 자체 기술력을 통한 국산화는 물론 해외 수출을 하고 있으며 국내 유일의 유럽 항공안전청 설계 조직 인증과 생산 조직 인증이라는 새로운 기록을 썼다. 캐빈 인테리어 total solution provider가 되기 위하여 민수항공기 캐빈 솔루션은 물론 곧 다가올 미래 모빌리티 시대에 맞춘 복합재의 활용, 경량화, 디자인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 끊임없는 개발과 연구의 완성 단계에는 우리의 실험 정신이 담겨있다. 고객의 만족은 물론 제품이 가진 성능, 미학, 안전성, 어느 것 하나 빠뜨릴 수 없는 공정의 그 마지막까지 우린 최선을 다해왔고, 이러한 시간을 달려오며 본사, 기술연구소, 두 개의 생산시설과 해외 인증센터에 이르기까지 열정, 팀워크, 고객 지향의 핵심 가치를 이루기 위해 새로운 역사를 열정으로 다시 써내려가고 있다. ANH Structure.